복수를 다짐하는 성용씨, 아저씨의 원빈처럼 머리를 밉니다. 눈을 부릅뜨는 성용씨. 이렇게 보니 좀 무섭네요. 온 동네를 탐색하며 열이 받았는지 벽치기를 시전합니다. 손에서 흐르는 국물, 김치를 좋아하는 성용씨는 김치 국물을 흘리네요. 그렇게 이지씨를 찾아다니기를 몇 시간 후 멸치파의 본거지를 확인합니다. 이제부터 멸치파의 조직원들이 총 출동하는데 볼거리가 다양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에피사에서 나왔던 문규짱과 양교 조직원이 보이네요. 그리고 좌측에는 두 친구의 승필군과 오른, 맨 오른쪽에 카진성님도 보입니다. 그리고 종욱님과 원석님도 보이네요. 확실히 종욱씨랑 원석씨는 예명을 쓰는 게 훨씬 낫네요. 악의 무리를 소탕하러 성용씨가 들어옵니다. 가슴이 웅장해지는데요. 잘 찾아왔다며 격하게 환영하는 문규씨. 그라씨와 모가씨 웃는 거 보니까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이지씨를 풀어달라며 무릎을 꿇는 성용씨. 문규씨 연기력 폭발. 또다시 격하게 환영해주는 멸치파. 초록씨와 둘기씨가 등장했네요. 서둘러 성용씨를 도하러 뛰어갑니다. 니 새끼들 뭐냐고 둘기씨가 소리치는데 연기 진짜 잘하더라고요. 초록씨도 뒤질세라 쭉 라려줍니다. 어, 현재씨 안경 벗으니까 훨씬 나은데요? 이 장면을 보는데 제가 쓰리콤보 팬이라 좀 몰입이 살짝 안 됐습니다. 양교씨 혼자서 저쪽에서 껴서 웃고 있어서 좀 느낌이 이상하더라고요. 드디어 다이다이를 뜨는데 둘기씨는 그라씨와 모가씨를 맡기로 하였습니다. 그 다음 초록씨는 잼춘씨와 양교씨를 맡기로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성용씨는 가장 덩치가 큰 두 친구의 이낙씨와 승필씨를 맡기로 하였습니다.
갑자기 성용씨 머리가 길어지면서 키가 줄어들었습니다. 굳이 배역을 왜 썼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위네스의 민욱씨가 등장하네요. 물론 민욱씨의 무술 실력은 볼만하였습니다. 시스테마를 전수받은 둘기씨는 접전 끝에 둘을 해치웁니다. 둘기씨 싸우는 장면을 보니까 그 중국 무술 배우인 홍금보씨가 떠오르더라고요. 양교씨 연기를 보는데 굉장히 어, 출상 맞으면서 잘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초록씨의 액션씬을 보면은 금강불개가 떠올랐습니다. 어디 다친 데 없이 승리를 자축하는 성용씨와 둘기 초록씨. 그런데 카진성씨는 무기를 사용합니다.
전에?
프리더에게 크리링이 죽어 손오공이 초사이어인이 되었듯이 성용씨도 초사이어인으로 변신합니다.
야, 회복해도 되겠네?
아까와 마찬가지로 머리가 길어졌고 키가 확 줄었습니다. 아, 민욱씨를 무시하는 게 아니고요. 대신에 파워가 풀 파워로 변화했습니다. 민욱씨의 풀 파워로 진성씨는 꾀까닥합니다. 이제 마지막 남은 멸치파두목 문규씨. 하지만 성용씨에 대하면 아무것도 아니겠죠? 영화를 안 보시고 이 장면만 보신 분들은 성용씨가 힘이 무지막지하게 세서 문규씨를 든 걸로 보입니다. 하지만 실상은 성용씨가 무릎을 꿇고 들더라고요. 이지씨 어딨냐고 물어봤으나 죽었다고 말하는 문규씨. 성용씨는 울부짖습니다. 본인이 사랑했던 두 명의 여자를 떠나보낸 성용씨는 극단적인 선택을 하기로 마음먹습니다. 성용씨가 코믹한 이미지지만 이 장면만 해도 아, 굉장히 슬프더라고요. 성용씨가 몰입을 굉장히 잘했고. 이때 멀리서 지켜보던 이지씨. 이지씨 살아있었네요. 이때 성용씨 표정 변화도 일품이었습니다. 여느 액션 영화처럼 달려오는 여주 이지씨. 이때 성용씨 연기가 살짝 아쉬웠는데 조금은 울먹거리면서 대사를 쳤으면 더 좋았을 뻔했습니다. 이 씬은 대본에 있었는지 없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성용씨 사심 채우기 씬은 정말 진심으로 하는 것 같습니다. 이에 고개를 회피하는 이지씨. 대본에 없어서였을까요? 아니면 입냄새가 나서 그랬었을까요? 답은 나왔네요. 이렇게 둘은 이 지긋지긋한 곳을 빠져나가면서 영화는 마무리됩니다. 어떠셨습니까? 처음에 성용씨와 쓰리콤보분들 팬심으로 시작하였는데 영상 올리는 것도 여간 힘든 게 아니네요. 정말 유튜버분들 존경합니다. 성용씨와 쓰리콤보분들 영상을 보시다가 더 보실 것이 없을 경우에 그때 재미로 제 영상을 봐주십사 만든 것도 있습니다. 아직 유튜브 초짜라 영상 편집이 미숙하고 노잼인 것도 있지만 다 처음에는 이렇게 시작하는 거라고 정신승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컨텐츠는 여러분들도 아실 거라 생각됩니다. 바로 우리 성용씨 주연인 용바라기 리뷰입니다. 조금 쉬었다가 업로드할 예정이며 용바라기 내 맘대로 리뷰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상 포콤보였습니다.